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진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바로 리플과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혁신, 그리고 최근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소문까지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드릴 테니까요. 리플의 최신 정보 원하시면 구독 누르셔서 데일리로 받아가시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SEC가 바이낸스 소송을 철회했다고 합니다. 양측 변호인단의 요청으로 공식적으로 소송이 취하됐고요. 트럼프 행정부가 약속했던 암호화폐의 우호적인 분위기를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이러면서 미국 전통 금융시장인 월가와 정치권이 암호화폐로 동맹을 맺고 있다는 기사들까지 쏟아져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우리 입장에서 정말 긍정적인 흐름이죠. 왜냐하면 정치권과 금융권이 암호화폐를 밀어준다면 당연히 우리 리플 가격에도 긍정적인 신호가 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건 신뢰성과 안정성이 모두 보장이 되는 시장이라는 인식을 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결국 암호화폐를 몰랐던 투자자들이 새로 유입될 때 당연하게도 메이저 코인으로 올라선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에 순풍이 불어오기 시작하니까 리플 현물 ETF 승인 가능성도 급부상 중입니다. 예상 승인 확률이 무려 80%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뭘까요? ETF가 실제 승인되기 전에 기대감만으로도 선반영되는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작년 11월 SEC 소송 종결 루머만으로 리플은 3주 만에 큰 폭 상승한 전례가 있다는 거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은 조금 조용하긴 하죠. 업비트 기준 3,000원 라인을 줄타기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겉으론 조용해도 고래들은 분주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3주간 2억 달러 규모의 고래 지갑 이동이 있었고 바이낸스의 XRP 보유량도 급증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리플 본사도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리플이 스위프트를 대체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스위프트는 전 세계 은행들이 국제 송금을 할 때 쓰는 시스템인데 느리고 비싸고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리플이 처음에 만들어진 배경에는 스위프트를 대체하려는 야망이 있었죠. 빠른 속도, 저렴한 수수료, 그리고 뛰어난 투명성, 이 세 가지가 모두 현 시스템보다 앞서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리플 본사는 이러한 장점을 필두로 금융업계와 파트너십을 이어가고 있고 미연준뿐 아니라 대형은행들이 점점 리플을 활용한 송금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최근엔 메타까지 기업 재무 전략에서 XRP를 고려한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XRP를 본격적으로 도입한다면 어떨까요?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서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가 바뀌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리플은 옛날에 리플과는 완전히 다른 위치에 있다는 거죠. 이게 지금 리플이 미국에서 가져가고 있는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비트코인이 처음에 어떻게 가치가 생겼는지 아시나요? 바로 기관과 대기업, 그리고 정부가 신뢰를 보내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지금 XRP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사가 기업 재무 전략으로 XRP를 매수하기 시작했고, 사우디 왕가, 두바이 등 국가 단위에서도 XRP를 실물 자산처럼 받아들이고 있어요. 심지어 메타까지 XRP를 도입할 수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죠. 이런 흐름은 단순한 찌라시가 아니라 실제로 시장의 신뢰와 가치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여러분, 돈이 왜 가치가 있을까요? 바로 신뢰 때문입니다. 종이 한 장이지만 사람들이 믿으니까 돈이 되는 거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관, 기업, 국가가 신뢰를 보내면 그만큼 가치가 생깁니다. 지금 XRP가 바로 그 신뢰를 하나씩 쌓아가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요즘 시장 분위기 어수선하죠. 그런데 저는 오히려 이런 순간이 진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송금 시장을 뒤흔들 프로젝트이기 때문이죠. 이미 많은 은행과 기업들이 리플과 협업 중이고 앞으로 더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불안해하기보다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수익을 활용해 꾸준히 리플을 추가 매수하면서 장기적인 기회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시장 조정은 투자 시장에 빠질 수 없는 흐름이죠. 하지만 그 순간을 잘 활용한 투자자만이 더 큰 보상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적인 투자가 무엇보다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포트폴리오를 키울 중요한 전략 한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을 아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투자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당선되며 역사상 처음으로 crypto 대통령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의 재임 소식은 단순한 정치 뉴스가 아니라 전 세계 crypto 시장에 불을 지핀 계기가 되었고요. 지금 시장은 말 그대로 폭발 직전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코인 투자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고 누구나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 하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들도 계속 늘고 있고요. 지금 우리나라만 해도 1600만 명 이상의 투자자가 crypto 시장에 뛰어들었고 그 중에서도 특히 50대, 60대 중장년층 투자자들의 참여가 눈에 띌 정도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엄청난 기회를 눈앞에 두고도 놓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언제 사야 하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이죠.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그냥 지나가는 영상이라 생각하신다면 지금 끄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심한 장세에선 전문 트레이더들조차도 정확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력자들마저 손실을 보는 일이 흔하게 발생하죠. 하지만 저는 이걸 기회로 바꿔왔습니다. 그 방법은 바로 AI 자동 매매 시스템입니다. 많은 분들이 AI 자동 매매라는 말을 한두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막상 시작하려면 어렵게 느껴지고 뭐부터 해야 할지 막막하셨을 겁니다.
이 시스템은 한 번에 큰 수익을 내는 도박성 투자가 아니라 손실 없이 천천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전략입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계속해서 계좌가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한 방을 원하는 투자자분들에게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처럼 큰 변동성이 있는 시장에선 잃지 않는 매매가 결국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투자 시장엔 이런 말이 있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정확한 타이밍을 잡는 일은 단순히 공부로 해결되지 않죠. 무엇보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행동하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너 로봇 같다 아니면 너 AI 같다 라고 하죠. 그렇다고 여러분이 로봇이 될 순 없겠죠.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제가 준비한 AI 매매 지표가 그 역할을 대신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AI 지표를 활용하면 누구나 감정에서 벗어난 데이터 기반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직접 투자하면서도 불안감 없이 높은 승률로 꾸준히 수익을 쌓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눈으로 보는 것만 못하겠죠? 먼저 비트코인을 예로 들어볼게요. 초록색은 매수 신호, 빨간색은 매도 신호입니다. 최근의 상승장에서도 AI 지표 덕분에 적절한 타이밍에 매수하고 무리 없이 매도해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승률 80%, 수익률 35%, 불확실한 장에서도 꽤 괜찮은 성과입니다. 다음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은 특히 급등락이 심한 종목인데요. AI 지표는 이 불안정한 흐름 속에서도 정확한 구간별 매수 매도 타이밍을 짚어줬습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AI의 차분한 판단력이 더 빛을 발하죠. 시바이누도 봐볼게요. 최근 흐름 속에서도 매도 신호 후 하락, 매수 신호 후 상승이라는 전형적인 패턴을 정확하게 잡아내며 40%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AI는 불확실한 흐름 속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매매 지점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은 리플입니다. 한국인들의 사랑을 받는 대표 종목이죠. 리플 역시 AI 신호에 따라 움직인 결과 놀랄 만큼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모든 종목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AI는 감정 없이 논리적으로 시장에 대응한다는 점입니다. 최근 저의 3개월 수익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570만 원으로 시작해서 3개월 만에 4,600만 원 수익을 올렸습니다. 트럼프의 영향을 받은 것도 맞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장이 좋을 때나 나쁠 때나 AI는 꾸준한 수익을 가능하게 한다는 사실이죠. 좋은 장에서는 시너지 효과까지 일어나면서 최대 820% 수익률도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많은 분들 역시 이 AI 지표를 받아서 활용한 이후로 꾸준한 수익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AI 지표만 잘 활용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건 이제는 제가 아니라 수많은 구독자분들이 증명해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그날그날 최신 정보를 모아서 정리하고 분석하면서 지치고 힘든 날도 많지만 제 정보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 나시는 걸 보면 정말 뿌듯합니다. 자, 그래서 이 AI 지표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이 따로 시간을 내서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AI가 알아서 분석하고 신호를 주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냥 알림만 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시스템이 여러분의 투자를 안정적이고 수익성 있게 바꿔줄 수 있다면 한 번쯤은 시도해볼 가치가 충분하겠죠. 우리는 지금 AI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는 사람들은 이 AI 지표로 편하게 돈을 벌고 있죠. 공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유튜브에선 파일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는 010-3378-6658입니다. 단순하게 지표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요즘 신청이 많아서 조금 늦을 수도 있지만 확인되는 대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AI 지표는 무료로 보내드리지만 한 가지 작은 부탁이 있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한 줄 남겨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 채널을 키워주는 가장 큰 원동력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3378-6658로 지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4년 임기 동안 crypto 시장은 지금보다 더 뜨겁게 타오를 거로 예상되는데요. 그 안에서 여러분도 꾸준한 수익을 통해 시드를 키워가신다면 노동에서 은퇴, 경제적 자유를 빠르게 이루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 김진실이 진심으로 응원할 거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세요. 화이팅!